안녕하세요. 서재투어입니다. 제가 몇 달 전에 스티븐 킹의 원작 소설 샤이닝과 스탠리 큐브릭의 영화 샤이닝이 모두 각 매체의 특성을 잘 살린 좋은 작품들이라고 소개해드렸죠. 오늘도 정말 좋은 영화 라이프오브파이, 그리고 저에게는 영화보다 더 좋았던 파이 이야기를 한번 비교해봤습니다. 파이 이야기는 2002년 맨부커상을 수상한 작품으로 전 세계에서 1200만 부 이상 판매되며 맨부커상 사상 최대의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와우장룡, 브로크백 마운틴, 색계의 감독으로 유명한 이안감독은 영화 라이프 오브 파이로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감독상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원작 소설과 영화 모두 작품성은 확실하게 인정받은 수작들입니다. 우선 파이 이야기의 줄거리를 정말 간단하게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소설은 총 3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선 1부입니다. 파이는 인도 폰디체리에서 동물원을 운영하는 집안의 아들입니다. 어릴 때부터 동물들과 가까이 지낸 덕에 그는 동물들의 습성을 잘 압니다. 그리고 힌두교 가정에서 태어난 파이는 어느 날 기독교와 이슬람교를 접하고 신과 더 가까워지기 위해 세 가지 종교를 모두 다 믿습니다. 그러던 중 인도의 정권이 바뀌면서 가족은 동물원을 처분하고 캐나다로 이민을 떠나게 됩니다. 다음으로 2부입니다. 파이와 그의 가족은 화물선을 타고 태평양을 건너 캐나다로 향하다가 태평양 한가운데서 폭풍우를 만나 배가 난파됩니다. 구명보트에는 파이와 오랑우탄, 하이에나, 얼룩말, 그리고 리처드 파커라고 불리는 호랑이가 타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 동물들끼리 먹고 먹히는 싸움이 벌어지고 결국 파이와 호랑이 둘만 남게 됩니다. 드넓은 태평양 위 좁은 배 안에 남겨진 파이와 호랑이는 227일 동안 표류합니다. 2부의 분량이 가장 길기 때문에 읽으면서 이 부분이 필요 이상으로 길지 않나 라는 생각도 처음엔 들었습니다. 하지만 다 읽고 나서 생각해보니 이 부분이 이렇게 길게 묘사한 게 파이가 태평양에서 버텨온 그 기나긴 시간을 묘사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이 없어서 힘들어하는 장면을 읽을 때면 그 묘사가 너무 생생해서 저도 모르게 막 마실 물을 찾아가지고 벌컥벌컥 마시면서 책을 읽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227일이라는 오랜 시간을 버틴 뒤 파이는 멕시코 해변에 도착해 생존합니다. 마지막 3부는 배가 침몰한 원인을 조사하러 온 조사원들에게 파이가 있었던 일을 들려주는 장면입니다. 그럼 영화는 어떤 게 좋았고 소설은 어떤 게 좋았을까요? 일단 영화에서 구현된 대자연과 동물들의 CG는 정말 경이로웠습니다. 너무 리얼했고 화려했습니다. 소설에서 묘사된 모습들을 이처럼 생생하게 살아 움직이는 듯한 모습으로 보니 몰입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 영화는 소설의 내용을 충실히 잘 살렸고 소설엔 나오지 않지만 영화에 추가된 일부 새로운 장면들도 좋았습니다. 사실 스토리상 아난디라는 여자 캐릭터는 굳이 영화에 포함되지 않았어도 좋았을 것 같지만 말이죠.
하지만 역시 파이 이야기의 핵심은 마지막 3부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영화에서는 시간 관계상 이 부분을 짧게 처리했는데 그러다 보니 작가가 종교와 이야기에 대해 말하고 싶었던 부분이 잘 드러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영화와 소설의 가장 강렬한 반전 부분인 결말 내용을 다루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난 진짜 스포일러는 싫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부터 보지 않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결국 이 이야기의 핵심은 3부입니다. 파이가 자신이 호랑이와 함께 227일 동안 태평양에서 표류한 이야기를 조사원들에게 들려주자 조사원들은 지금 그 이야기를 우리 보고 믿으라고 하는 거냐고 반문합니다. 그러자 파이가 그럼 두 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에서는 동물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파이와 자신의 어머니, 프랑스인 주방장, 그리고 대만인 선원, 넷이 구명보트를 타다가 부상당한 대만인 선원이 죽게 되고 프랑스인 주방장이 파이의 어머니를 죽이고 나중에 파이가 복수를 위해 프랑스인 주방장을 죽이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최종적으로 살아남은 파이가 혼자 태평양을 표류하다가 살아남은 이야기죠. 이 참혹한 이야기를 하고 나서 파이는 조사원들에게 둘 중에 어떤 이야기가 더 마음에 드냐고 물어봅니다. 그러자 조사원들은 동물들이 나오는 이야기가 더 나은 것 같다고 말하죠. 그리고 그들은 보고서에 파이의 이야기를 적으며 파이가 벵골 호랑이와 표류하다가 살아남은 사람이라고 적습니다. 예전에 제가 극장에서 라이프 오브 파이 영화를 봤을 때는 마지막 3부에 해당하는 파트를 보고 아, 사실 오랑우탄은 어머니를 상징하는 것이었고 하이에나는 프랑스인 주방장, 얼룩말은 대만인 선원, 리차드 파커인 호랑이는 파이 자기 자신을 상징하는 거였구나. 그럼 호랑이랑 살아남았다는 이야기는 다 지어낸 이야기였네. 그냥 사람들끼리 서로 죽고 죽이다가 그냥 마지막에 살아남은 사람은 파이 하나뿐이었던 거구나. 엄청난 반전이네. 대박. 그냥 이렇게 피상적으로 이해하고 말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소설을 읽고 나니 그게 소설의 주요 메시지가 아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영화보다 소설 속에서 이 3부의 내용을 더 자세하게 서술하다 보니 소설을 읽으면서는 그 메시지를 캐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파이는 조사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두 이야기에서 모두 배는 침몰하고 배가 침몰한 원인은 알 수 없습니다. 두 이야기에서 저는 모두 고통을 받죠. 두 이야기 중에서 어떤 이야기가 더 마음에 드시나요? 동물이 나오는 이야기가 더 낫다고 조사원들이 얘기하자 파이는 고맙다고 하면서 신을 믿는 것도 그와 같죠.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종교와 이야기가 우리 인간에게 갖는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결국 배가 침몰하는 것처럼 우리 모두 결국 죽습니다. 그리고 우리 삶은 아무런 의미가 없고 우리 삶에는 각종 시련과 고통이 따릅니다.
어떻게 보면 사람들끼리 서로 죽고 죽여서 결국 파이만 살아남게 되는 두 번째 이야기처럼 참혹한 이야기죠. 이렇듯 무의미해 보이고 고통스럽다고 느껴질 수 있는 우리 인간의 삶에 신비로운 의미를 부여해주는 것이 바로 종교입니다. 그것의 진실 여부를 떠나서 신비가 더해진 종교가 들려주는 이야기는 인간이 힘들고 무의미한 삶을 버텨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가 진실이고 호랑이가 등장하는 첫 번째 이야기가 지어낸 이야기라면 이토록 신비로운 느낌을 주는 이야기가 파이가 참혹한 현실을 버텨내는 데에 원동력이 되어줬던 것입니다. 저는 종교가 없지만 이처럼 종교, 그리고 더 넓게 보면 이야기라는 것이 인간에게 필요한 이유를 이토록 아름다운 소설로 써낸 작가가 정말 대단하게 느껴졌습니다. 이 소설의 내용을 곱씹어보면서 왜 그토록 오랫동안 종교가 그리고 이야기가 인류사에서 그렇게 중요한 역할을 해왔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파이 이야기, 아주 오랫동안 머릿속에 남아있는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영화 라이프 오브 파이를 재밌게 보셨던 분이라면 이번 기회에 원작 소설을 한번 읽어보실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추천책 파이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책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